안녕하세요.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크게 기대하지도 않았는데 벌써 구독자가 430명이라니. 영상 봐주시고 구독까지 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려요. 냉기 폴폴 풍기는 자영업 이야기에 이렇게 공감해 주시는 걸 보니 역시 나만 힘든 게 아니었구나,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많은 분들 덕분에 좋은 에너지 얻었으니 함께 이 어려움을 헤쳐나가기 위해 저도 더 열심히 공부해 보겠습니다. 그럼 아무것도 모르는 햇병아리 사장이 알려드리는 냉혹한 현실 이야기, 오늘 함께 나눠보고 싶은 이야기 주제는 배달에 관한 것입니다. 제가 배달을 시작하기 전에 배달을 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한참 고민하던 시기가 있었거든요. 9월 4일에 오픈했고 배민은 10월 14일에 시작했으니까 한 달 조금 넘는 시간 동안 배달이 공백 기간이었는데, 원래 아무것도 안 하고 있을 때가 제일 두렵잖아요. 배달 시작하기 전에는 배달 수수료도 무섭고 배달 대행사 때문에 생기는 문제들도 많다고 하니 이걸로 버는 돈보다는 잃는 게 더 많지 않을까 막연히 그렇게 걱정만 했거든요. 유튜브만 봐도 배달 매장 월 1억 팔아도 남는 거 없다 이런 영상들 종종 보이잖아요. 그런 것들이 배달을 시작하기 전에 배달에 대한 두려움을 많이 심어줬던 것 같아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안 하는 것보단 하는 게 훨씬 낫다는 게 제 느낌입니다. 이유를 말씀드리자면 일단 첫 번째, 배달을 시작하고 배민에 꽂힌 깃발이 없었다면 이런 가게가 있는지조차 몰랐을 옆 동네 사람들이 주문을 해주신다는 점. 두 번째, 상품이 재고 폐기로 남을 바에야 서비스로 보내드리다 보니 만족한 고객님들께서 후기를 남겨주시고 그런 긍정적인 후기들이 계속해서 누적이 되고 있다는 점. 세 번째, 매출이 낮은 가게들은 사실 고객 반응 보는 것 자체가 쉽지 않잖아요. 누가 와서 사 먹고 그 손님이 다음번에도 오고 내가 그 손님을 기억하고 있어야 제품에 대한 피드백을 구할 수가 있는데, 배민은 한 번만 주문해도 그분이 달아주신 리뷰를 보면 내 제품이 어떻구나 반응을 볼 수 있다는 점이 좋은 것 같아요. 네 번째, 홀 손님이 없어서 나태해질 수 있는 환경에서 벗어나서 배민 매장을 더 잘 꾸미기 위해서 고민하는 시간을 가지는 것만으로도 스스로 공부할 수밖에 없는 조건이 만들어진다는 점. 마지막 다섯 번째는 정말 드물긴 하지만 배민 메뉴판 보고 그것이 단체 주문으로 연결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이러한 이유들로 배달을 고민하고 계신 병아리 사장님들에게 저는 과감히 일단 시작해 보시는 게 낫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권해봅니다. 물론 배달을 해서 잃는 것도 있죠. 정성스럽게 만든 제품이 제대로 배달 가기 위해서 포장에 대한 부가적인 추가 재료비 지출이 늘어났고요. 배달기사님 배정이 안 돼서 똥줄 탈 때도 종종 있었고요. 배민 리뷰에 박제되는 컴플레인도 관리해야 되다 보니까 홀 매장 하면서 배달을 시작한 게 아니라 그냥 가게 하나를 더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착각이 들 정도로 바쁜 날들이 더러 있더라고요.
시스템이 잘못 잡혀 있으면 1억을 팔아도 남는 게 없다는 배달 장사에서 어쨌든 돈을 벌 수 있는 구조를 만들기 위해서 제가 몇 가지 꼭 지키는 것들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배달 깃발은 최대 2개까지만 꼽기. 그리고 두 번째는 무료 배달, 과도한 쿠폰 남발하지 않기. 요 두 가지입니다. 지극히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참고만 부탁드려요. 당연히 깃발 많이 꼽고 주문 많이 들어오면 지금 당장 벌리는 돈은 커 보이겠죠? 무료 배달하거나 쿠폰 남발하면 마찬가지로 주문량이 어느 정도는 늘어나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과연 제가 오래 버틸 수 있을까요? 깃발 여러 개 꽂아서 고정 광고비는 늘어나는데 기대만큼 매출이 안 나거나 통계에 찍히는 매출은 큰데 무료 배달이나 쿠폰 남발 때문에 출혈이 크다면 과연 내가 정말 버틸 수 있을까요? 오래오래 고민해봤는데 그냥 내가 버틸 수 있는 만큼만 일을 벌리자는 것이 결론이었습니다. 어쨌든 여기는 사장 혼자서 하나부터 열까지 다 해내야 하는 1인 매장인데 욕심이 과해서 레이스 도중에 지쳐버리면 그 손해는 결국 온전히 저희 몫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조금 적게 벌더라도 안정적인 쪽을 택하기로 했습니다. 제 배민 매장을 살펴보면 현재는 깃발이 1개고 상황 봐서 2월이나 3월쯤에 1개 더 늘릴 예정이에요. 리뷰 수는 130개 정도 되는데 전 지금 제 속도에 만족하고 있어요. 다른 곳이랑 비교하면 끝도 없이 초라해지겠지만 사람마다 처한 환경이 다르고 전 지금 이 속도에 만족하고 있고 감사하기 때문에 앞으로도 큰 변수가 생기지 않는 한은 지금 제가 생각한 대로 밀고 나가볼 예정이에요. 물론 언제든 상황은 바뀔 수 있고 그때가 되면 다른 방법을 찾아보겠지만 그래도 아직까진 크게 손해 안 보고 제가 원하는 방향대로 잘 가고 있는 것 같아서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작년 말쯤? 한 12월 27일? 28일? 그쯤에 제가 이용하고 있는 배달 퀵 사장님이 연락도 없이 갑자기 방문을 하셨더라고요. 처음엔 이런저런 경기 이야기 하다가 결론은 내년부터 월 회비를 받겠다는 이야기였어요. 제가 선택 가능한 옵션은 두 가지였는데요. 고정 월 회비 8만 원을 내거나 아니면 건당 수수료 500원 인상하기. 요 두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 상황이었는데요. 물론 배달비는 고객님들이 훨씬 더 많이 부담하고 계시는 것 제가 너무너무 잘 알거든요. 하지만 가게에서도 어느 정도 비용을 부담하면서 배달을 운영하고 있잖아요. 제가 이용하고 있던 배달 대행사에 한 콜당 내야 하는 수수료는 3,500원인데요. 그 중에서 고객님들께서 부담해 주시는 기본 배달료가 3,000원, 그리고 제가 500원 부담해서 배달이 가는 거고, 거리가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수수료는 1,000원 단위로 올라가는 구조예요.
동 이름만 바뀌어도 웬만하면 거의 1,000원씩 인상되다 보니 사실 바로 옆 동네인데 그걸 또 1,000원 더 내라고 하기가 저는 죄송하더라고요. 그래서 종종 안 받고 있어서 한 콜당 거의 1,500원씩 제가 부담을 했거든요. 이건 제 이익을 포기하고 저를 찾아주시는 고객님들에게 감사의 뜻으로 전하는 일종의 서비스에 가까운 개념이라 생각했는데, 콜 수수료가 건당 500원이 더 오르면 제가 한 콜당 2,000원씩 손해를 보거나 그게 싫으면 고객님들께 부과되는 기본 배달료를 3,000원에서 3,500원으로 올려야 되는 상황이란 말이죠. 원래 연초에 무료 배달 행사 하려고 했었는데 배달비가 오르는 바람에 행사는 엄두도 못 내고 있고, 차마 기본 배달료를 올릴 순 없어서 요즘은 제가 직접 배달하거든요. 근데 최근에 그 퀵비 500원 오른 거 아낄라다가 250만 원이 날아가 버렸어요. 지금 배달하고 있는 도중에 주문이 들어와서 순간 마음이 너무 급해진 거예요. 가만히 잘 서 있는 기둥 들이박는 바람에 차는 차대로 파손되고 경비실 가서 이야기하고 수습하는데 시간 써서 고객님한테 배달은 늦게 가고 그날 어찌나 후회했는지 몰라요. 진짜로. 왜 꼴랑 500원 그거 아끼겠다고 설쳐가지고 250만 원을 한 번에 땅바닥에 버리게 됐을까. 차라리 그 250만 원을 재료비로 쓰거나 그걸로 무료 배달 행사를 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 내가 걸어다니는 바보다 이러면서 한참 자책하고 있었는데 그래도 사람 안 다친 게 얼마나 다행인가. 주행 중에 다른 차랑 박았으면 그 차 수리비까지 나왔을 텐데 혼자 기둥 박은 게 안 좋은 상황 중에서는 그래도 가장 좋은 상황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 나니까 오히려 다행이다 싶더라고요. 다들 배달 영업 때문에 이런저런 고충이 많으실 텐데 이것 또한 이겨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배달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잖아요. 이런 고민하는 게 당연하겠죠? 당연히 해결하고 넘어가야 하는 문제니까 좋은 의견, 다양한 의견 있으시면 저도 듣고 싶어요. 저도 열심히 공부해보고 좋은 방법 있으면 꼭 공유해볼게요. 그럼 오늘도 다들 화이팅 하시고 내일도 화이팅 하시고 내일 모레도 화이팅 하시고 끝날 때까지 지치지 말고 함께 힘내봐요. 빠잉!